아쿠아플라넷 제주에 제가 가봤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가보실까요? 뾰로로 뽀뽀! 이게 진짜 나무라고요.
응.
갑니다. 잠깐 유태니 구독, 좋아요는 해야지. 여기는 아쿠아리움입니다.
연우 되게 신기하게 보네.
엄마, 상어같이 생긴 게 있어요. 엄마,
진짜 상어 있다.
저거 상어야?
어.
그리고 여기에 리모가 있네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요. 얼룩말처럼 줄무늬가 검은 하얀
연어.
여기는 물고기가 참 많아요. 상어도 있고 가오리도 있고 물고기 종류가 엄청 많은데요. 북아메리카에 있는 물고기도 있고 그리고 바다에 있는 상어까지 있어요.
물범 있어, 물범. 물범.
이런 애 처음 보네.
물범 어디?
밑에 봐봐. 저기 온다, 온다.
아야씨.
현재 여기.
많이 데리고 다녀야겠다.
응.
뒤에 봐, 뒤에. 아야시 봐.
쳐다보는 게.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야시. 여기 봐, 여기.
물범 보고 있니?
물범이라고 했잖아.
아쿠아플라넷 제주에는 대형 수족관 터널도 있었고요. 머리 위로 수족관이 이어져 있어서 마치 바다 안에 들어온 것처럼 너무 신기했어요.
아쿠아플라넷 제주는 대형 수족관이 정말 많았는데 큰 대형 물고기도 많아서 감탄하면서 보게 되더라고요. 볼거리가 너무 많아서 아이들은 아주 좋아했어요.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진짜 골뱅이다. 이게 나한테 온다.
우와, 우리가 거북이 되게 귀엽다, 그치?
안녕.
여기도 있어. 여기 쉬고 있어, 얘는. 저 위에서 내려오네.
쉬고 있어.
거북이 오면 사진 한번 찍자. 앉아봐.
여기 앉아.
안녕해줘.
엄마, 여기 상어 있어. 아빠 상어 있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엄마 또 찍자.
찍었어.
상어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 다양한 배에 그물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미끄럼틀도 타고 실내 놀이터에서 재밌게 놀았답니다.
하나, 둘, 셋. 탈출구다.
아쿠아플라넷 제주의 웅장한 대형 수족관에는 정말 다양한 물고기들이 모여 있었고요. 안에는 잠수부들도 있었는데 손을 흔들며 인사도 해주고 물고기 먹이도 주고 하더라고요. 대형 가오리도 보고 상어도 보고 마치 바닷속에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제가 수영을 하는 느낌이었어요.
정말 멋있다, 맞지?
저기 위에
물고기들이 너무 아름답게 춤을 추며 헤엄치고 있었고요.
뒤에 메고 있는 게 산소통이에요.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바닷속에서 오래 숨 쉴 수 있나 봐요.
연자 가오리
가오리 얼굴도 보니 너무 귀여워서 웃음이 나왔고 상어랑 거북이 지나갈 때는 신기해서 쳐다보고 너무 신기하고 너무 즐거워요.
입이 그 모양이야. 엄마, 못 본 거 있어. 한번 보러 가시죠. 아마 뽀뽀한 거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아니, 뽀뽀한 거 올리지 마. 뽀뽀한 거. 빠뽀한 거 잘라. 빠뽀한 거 잘라. 이 얘기하는 거 좀 잘라.
그 다음엔 아레나 공연에 갔어요.
엄마 이것 봐.
연자 그거 봐봐.
엄마 그림자 봐봐.
정말 멋있었고요.
합니다. 춤이에요. 춤을 추지요. 춤을 추지요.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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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정말 잘 추더라고요.
이제 여자도 한다.
연어 뛰었다, 연어. 뛰었다. 얘 봐, 얘 봐. 난리 났어.
높은 데에서 다이빙하는 사람을 보고 정말 멋있었어요.
나이.
할아버지가 물어가지고.
돌고래?
아까 저 뒤에 아줌마 돌고래 봐. 돌고래 있어, 돌고래.
저 뒤에 돌고래가 있다고?
응. 연자 아빠 돌고래 있대, 돌고래. 발.
저 바다 안에 돌고래 있대요.
돌고래 한 번씩 올라온대. 그래서 사람들이 저래 오는구나.
돌고래 많다, 여기.
왜 그쪽으로 하시?
진짜 왜 땅이 이렇게 시커멓고 이게 뭔지 알아? 이게 옛날에 화산 폭발해가지고 굳었는 거야.
네?
화산 폭발해서 굳었는 게 그러니까 빵구멍 빵빵빵 있지, 시커멓고.
그래, 여기 제주도는 연자 화산 폭발해서.
이게 현무암이라 그러는 게 현무암.
아, 근데 아까 아빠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아닌가? 아무튼 아빠가 엄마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 뭐지?
연어 되게 즐긴다.
이 제주도는
왜 있어?
중간중간에 미역 있네요.
조개 있어, 조개.
저기 있네. 미역도 있네, 연자.
미역도 있네요.
여기.
쓰레기도 있어.
맞아.
여기 돌이 되게 이쁘네요. 조심, 조심.
원래 제주도는 돌 이런 거 못 가져나가게 돼 있어. 이게 자연유산이야.
연자 아빠 너무 가까이 가지 마. 거기 앉아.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연자 아빠.
엄마 여기 미역 있어요. 엄마 여기 미역.
미역도 있다.
그러면 또 위험하게 그거 다
얘는 들 수 있겠는데 못 드네. 근데 몇 년 전에 화산 폭발한 거예요? 옆에! 옆에!
어디, 어디?
옆에!
옆에 뭐? 뭐?
한 번씩 돌고래도 나오고. 뭐 이렇게 한 번씩 고기도 나오고.
경치 좋다. 저기 비행기다.
앉기 좋은 자리 여기 있네. 운전만. 여기 앉기 좋은 자리 있네.
비행기, 저기 비행기.
비행기 어디 있어?
저기 있잖아. 이 돌은 뭐냐면요, 화산 폭발에 굳은 돌이에요. 원래는 화산 폭발의 용암인 거예요.
구름 가리다. 이랬어.
담배꽁초도 발견되었네요.
앉아요. 조심해라. 앉아.
저기 담배꽁초 보이죠? 제주 아쿠아플라넷에 여러분도 놀러 가보세요.
여기 너 혼자 가면 좋은데 맞지? 다음에 관광 와서 오래 놀자, 알았지?